아직도 저회차 보스에 막혀 힘겨워하고 있는 뉴비 망자 브로들을 위해 구하기 쉽지만 아주 단단한 빌드를 가져왔습니다. 닿기만 해도 피멍이 들 듯한 쇳덩이 같은 빌드. 고립 감옥의 대검을 베이스로 한 강철 버서커는 초승달 백이라는 고유 전해를 사용하며 준수한 공격력과 높은 그로기 스택, 그리고 저렴한 에스피 덕분에 전투를 빠르게 끝낼 수 있습니다. 공격력 자체는 감탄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 일단 원거리 공격에 후속타까지 있는데 이게 거의 빗나가질 않습니다. 또한 후속타 중에는 슈퍼아머까지 있어 맞으면서도 끝까지 때리죠. 그래서 몇 대 때리지 않았는데 벌써 비실거리는 보스를 볼 수 있습니다. 양손잡기의 데미지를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양손검의 탈리스만과 그로기 수치 누적을 증가시켜주는 바위가시 깨진 물방울 영약이 이 빌드를 더욱 효율적이게 만들어줍니다. 가드 카운터 역시 난이도를 낮추는데 한몫하죠. 빌드 완성도 쉽고 운용도 쉬운 강철 버서커, 무기부터 갑옷, 탈리스만까지 빠르게 맞추고 고회차로 가시죠. 자, 딱돌합니다. 우선 무기와 갑옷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아주 초반에 얻을 수 있습니다. 디엘씨 지역에 진입 후 북쪽으로 쭉 달리다 보면 왼쪽에 앙상한 나무들이 잔뜩 보입니다. 나무들이 있는 쪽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면 유적이 하나 있고 이 안에 고립 감옥의 기사가 있습니다. 네, 이번엔 사자배기로 가보겠습니다. 도저히 안되겠네. 사자배기, 사자배기 풀강입니다. 이십 강 했어요. 아, 토르브라도 어서오세요. 새끼야. 자, 뚝배기. 아, 자식 치사하게. 새끼야. 한 대 더. 사자배기가 최고네. 그러네요. 사자배기가 최고인데? 지금이다. 야. 아, 그러네. <clears throat> 네, 사자배기 쓰세요, 여러분들. 야. 나, 나도, 나도.
새끼 꼴 좋다. 아유, 이게 답이네 이게. 붙으면 안 돼. 붙으면 발등을 밟아요. 미친놈이야 이거 아주. 하지마. 아, 이십오 강이 풀강이구나. 아, 그러네요. 그러면 풀강이 아니네요. 그래도 쓸만합니다. 영원도보다는 좀 나아요. 훨씬. <laughs> 아, 이걸로 하니까 쉽네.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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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거야. 해봐, 해봐, 해봐. 아유. 오케이. 야, 뚝배기. 한 더. 오케이. 에헤. 내 피는 왜 달아? 자, 뭐 할 거야? 해봐. 해봐. 끝이다. 이 새끼야. 아, 잡았습니다. 아, 역시 그레이트 소드가 답이었네요. 아, 힘들었다, 씨. <laughs> 고립 감옥의 대검, 음, 투구, 어, 아주 전형적인
이 녀석을 잡으면 고립 감옥의 대검과 함께 방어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습니다. 고립 감옥의 대검은 세기른 단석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근력과 기량의 보정을 받는데 근력의 보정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전에는 초성달백이 고정입니다. 해외에서는 지구력을 오십까지 찍어 방어구도 고립 감옥 풀로 맞추고 가드 카운터를 많이 사용하는 걸 추천하던데 저는 회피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라 지구력은 적당히 올리고 근력에 더 투자해 딜을 올리는 쪽으로 만들었습니다. 풀 고립 세트가 아니라면 고립 투구의 블라이즈 세트 혹은 서약기사 투구의 레다 갑옷 고립 세트를 추천합니다. 자, 이제 양손검의 탈리스만을 구해볼 건데요. 양손검의 탈리스만은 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 효과가 있는데 전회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조로 평타를 섞어 딜을 넣을 때 좋죠.
여기까지 오면 뿔전사 한 마리가 방해합니다. 불의 기사 빌드라면 쉽습니다. 전열을 사용해보면 알겠지만 에스피는 저렴한데 스태미너는 비쌉니다. 여기다 가드 카운터까지 사용하면 스태미너 부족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얻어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쌍두거북 탈리스만이죠. 성체 정면으로 갑니다. 꽃 옆에 있는 동굴로 들어갑니다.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을 찍고 쭉 달립니다. 계속 달립니다. 안아줘요들이 많은데 싸우지 말고 계속 달리면 엄청 큰 대왕 게딱지가 있고 폭포를 뚫고 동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쌍두거북 탈리스만이 있습니다.
탈리스만 조합은 양손검, 알렉산더, 쌍두거북, 그리고 용대형 방패입니다. 컨트롤이 좀 되면 용방패 대신 점공 강화 탈리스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스탯은 이렇게 올렸습니다. 생명력과 근력 위주고 버프를 사용할 만큼의 신앙도 챙겨주었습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지구력을 오십까지 올려 풀 고립 세트로 가는 방법도 있으니 컨트롤 숙련에 따라 선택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약조합은 바위가시 깨진 물방울과 넘친 초록 결정 물방울로 그러기 누적과 스태미너를 챙깁니다. 물론 그레이트 소드의 사자배기 전의 조합이 초보자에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엘씨니까 새로운 무기로 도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걸로 디엘씨 최소 삼 회차까지는 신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재밌게 사용해보시고 저는 현재 출혈 빌드와 마법 빌드를 준비 중입니다. 빠르게 만들어 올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